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1부에 이어서 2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톡 오픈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옆집형 주식TV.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오픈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카톡 오픈방 옆집형 주식TV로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요새 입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수익이 잘 난다는 그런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커플이나 친구끼리도 이렇게 많이들 들어오시고 계시는데, 네, 뭐 한번 들어오신 분은 절대 안 나가시죠. 네, 수익이 잘 나니까. <laughs> 네. 뭐 선착순 이런 건 아니지만 될 수 있으면 빨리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한 260명 정도 되는데 지금도 뭐 배터리가 좀 강탈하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뭐 핸드폰이야 나중에 더 좋은 걸로 살긴 살 건데 이 뭐 늦게 들어오면 또 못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예, 될 수 있으면 빨리 들어오셔서 한 자리를 차지하시기 바랍니다. 뭐 매일매일 수익 잘 나고 있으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일부에서 파루를 하다가 끝이 났기 때문에 파루에 대한 그런 종목 분석을 또 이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망자가 속출해서 6명까지 사망자가 속출을 했기 때문에 더욱 더 강력한 게 터져야지 주식이 올라가는데, 지금으로 봤을 땐 더 강력한 그런 게 터지기가 힘이 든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더 주식이 올라가려면 질병에 대한 그런 단계가 있잖아요. 뭐 돼지열병 할 때도 그런 단계별로 그런 게 있었고, 아무래도 이런 질병관리본부 그런 데서 단계를 격상 시키면 한 번쯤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뭐 음봉으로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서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31,700원짜리, 70원, 아니 3,170원짜리, 3,170원짜리까지 하락한 이후에 다시 한번 뭐 격상을 한다던가 그러면 여기서 재차 한 번쯤 다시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양봉으로 더 날아가기에는 무리가 있다 싶어요. 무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하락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길지 모르겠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폐렴주가 가장 핫한 종목이고요. 뭐 여러분들도 뭐 많이 하시겠죠, 아무래도. 네, 이글벳 역시 뭐 이런 폐렴과 관련된 종목이고요. 이 동물약품 전문제조 및 수입업체, 첨가제, 수용산제, 주사제, 액제 등 동물약품 생산 판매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만약에 이게 폐렴이 동물로 인해서 전염됐다라고 한다면 이글벳이 가장 크게 오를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제 생각엔 동물로 인해서 전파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이 그런 뭐 철새들이 많이 이렇게 오는데 중국은 뭐 어떤 계절이 어떤진 중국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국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거기 계절이? 만약에 이런 철새들이나 찾아와서 그런 질병을 옮기고 떠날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우리가 추운 겨울이기 때문에 중국은 계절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철새들이 만약에 겨울이라면 철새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와서 질병을 옮기고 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이 폐렴 요게 지금 사람을 연구하는 그런 쪽에서 이제 동물 쪽으로 좀 퍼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거래량이 좀 증가를 하면서 상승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서 뭐 좀 살짝 물량 테스트를 한번 했죠. 한번 하고서 아차 싶었는지 다시 내려왔는데, 내일쯤이면 다시 또 재차 상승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싶은 게, 여기 8,000원 부근까지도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다. 예, 뭐 꼭 8,000원까지 간다는 건 아니고 여력이 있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뭐 여기 가장 핫한 그런 거기 때문에 이 테마가 이렇게 한 군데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사람 쪽 의약품이나 뭐 그런 백신 뭐 요런 쪽으로 가 있다가 이제 또 동물로 갔잖아요. 동물에서 지금 이제 뭐 여러 군데로 퍼지는 거지. 뭐 마스크로도 갔다가 이제 뭐 여러 지금 사람한테 갔다 마스크로 갔다가 이제 또 동물한테 갔다가 또 다른 걸로 또 퍼질 수 있는 거죠. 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걸로도 뭐 손 소독제 요런 걸로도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테마가 계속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이렇게 바뀌어요. 계속 바뀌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쫙 이렇게 상승을 주기 때문에 아마 주식을 계속 하신 분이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잘 이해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프로젠 KIC. 네, 에이프로젠 KIC 하면 뭐 이 국민주고요. 하나씩 다 물려 있다고 하는 그런 주 아닙니까? 이 에이프로젠 KIC하고 뭐 나노메딕스랑 같이 다 물려가지고 한 종목씩은 다 가지고 있다 해서 국민주고요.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 혈액암, 신약물질 호주 특허 취득으로 인해서 상승을 보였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부분에서 살짝씩 튀어오르죠. 살짝씩 튀어오르는데 거래량이 없으니까 이게 지금 힘을 못 쓰고 다시 음봉으로 주저앉았다가 여기서 다시 또 물밑 작업을 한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물밑 작업을 하는데 거래량이 시원찮아요. 그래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박스권을 돌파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다시 요 밑으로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요렇게 밑으로 떨어질 확률이 크고요. 그렇게 된다면 여기 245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되는 거죠. 박스권 매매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2450원 올 때 사가지고 2700원대 여기서 매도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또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떨어지면은 여기서 또 2450원에서 사가지고 2700원에서 또 파는 겁니다. 예, 그렇게 파셔서 수익을 짭짤하게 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2450원을 이렇게 이탈을 한다 그러면 즉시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은 짧게, 수익은 좀 길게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2700원 부근을 만약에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되겠죠. 2900원과 2700원 사이 여기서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주식은 한 번에 치고 올라가기는 좀 힘들어요. 매물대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박스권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네, 또 하나의 국민주 나노메딕스. 나노메딕스가 지금 위태롭죠. 굉장히 위태롭고 벼랑 끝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더 긴박한 상황은 없을 것 같고요. 7,050원짜리, 7,050원짜리 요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한번 이탈을 했었죠. 요 자리를. 요 자리를 한번 이탈했다가, 언제 이탈했냐는 듯이 바로 뛰쳐 올라와서 7,050원짜리를 지켜주고 있었는데, 그나마 요 지켜주는 자리까지는 든든했어요. 여기서 더 이상 이탈만 하지 않으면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이 7,050원을 이탈하면서 지금 양봉이 좀 생겼는데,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이고, 여기 이제 저가 자리 6,620원짜리, 6,620원짜리까지 요 자리는 이탈을 진짜 하면 안 되는 자리인데, 이탈을 한다면, 물량을 조금 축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하지만 저는 이제, 회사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생각이죠. 회사를 믿으면 안 돼요. 회사는 믿으면 안 되고, 회사에서 뭘 하는지 이렇게 감시하는 게 중요하죠. 이게 지금 그래핀 그런 국일 재지랑 같이 그래핀 테마로 상승을 크게 보였었는데, 지금 어떠한 그런 뉴스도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11월 달에, 11월 초에 큰 상승을 보였었죠. 요때까지만 해도 엄청난 그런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는데, 참, 이게 할 말을 잊게 만드네요. 이 6,620원은 이탈하지 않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이 6,620원짜리를 이탈을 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여기서 잠깐 겁을 줬다가 다시 이런 7,450원짜리로 다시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인도, 이탈리아, 중동업체 그런 데서 지금 수처리 필터에 대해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고, 이미 체결을 했을지 몰라요. MOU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체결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뭐 지금 공시로는 뭐 공시나 뉴스로는 나오진 않았는데 그럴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박람회 같은 데서도 연설을 좀 했었고, 이런 수처리 필터에 대해서 많은 그런 나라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을 거라고 분명히 보입니다. 예. 듀엘링이랑 뭐 같이 개발을 했던 그런 뭐 미세먼지 정화 차량 이런 거는 뭐 지금 상태에서는 큰 돈은 안 되죠. 예, 뭐 물반 고기반 요런 전지 만드는 거 요것도 그렇고, 그 뭐 물반 고기반 그거 돈 되겠습니까? 맨날 연구만 하고선 뭐 소방차 요것도 뭐 팔아봤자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고, 물반 고기반 전지 그것도 <laughs> 뭐 연구는 하고 있다고 말만 했는데 그것도 언제 돈 될 줄 알아 그게. 아이고 참나. 음파 소화기 요것도 별로고. 그게 수처리 시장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볼 거는 수처리 시장 말고는 믿을 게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반 고기반 전지 그거는 기대하지 마세요. 예. <laughs> 예, 루미마이크로. 루미마이크로 이제 이 좀 비보존에서 우회상장을 한다고, 예, 해서 좀 사람들이 기대감을 좀 가졌었죠. 이렇게 이탈을 보였었는데 다시 또 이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으면서 이 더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큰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은 뭐 이윤철 사외이사 신규 선임을 하고 뭐 요런 뉴스도 있고, 근데 여기서 비보존이 루미마이크로로 우회 상장을 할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근데 만약에 상장을 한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지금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루미마이크로라는 데가 LED 그런 걸 만드는 업체잖아요. LED랑 LED 조명이나 이런 걸 만드는 회사인데, 비보존은 그런 제약회사랑 뭐 연결되는 그런 게 별로 없지 않나 싶습니다. 무엇이 연결되죠? 이런 LED 만드는 회사랑? 그래서 사람들도 시큰둥한 거 아닙니까? 벌써 주가가 올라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시큰둥하단 말입니다. 이게 지금 최고의 합병인지 최악의 합병인지 도대체 그 제약회사랑 그 LED 만드는 이런 회사랑 뭔 연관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 사람들의 마음이 지금 여기서 이걸 주가를 반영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이런 비보존이 우회 상장을 여길로 한다면 좀 아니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분봉으로 살짝 볼까요? 분봉으로 봤을 때 여기 요날이죠. 요날. 1월 21일 날 요날 한번 2395원까지 한번 싹쓸이 하고서 올라간 적이 있어요. 요날 요렇게 싹쓸이 한 걸로 봤을 때 하늘길을 한번 좀 열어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기 요까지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차이가 나죠. 이렇게 2395원. 요 자리까지는 분명히 다시 한번 채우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사신 분이, 괜히 이렇게 미쳤다고 이렇게 쳐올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여기 물렸던 분들을 물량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해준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 이제 반대로 생각했을 경우에는 털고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근데 이게 좀 상승이 너무 짧았어요. 상승이 잠깐 쳐올리다가 끝내더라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털고 나갔거나 아니면 매물 소화를 했다. 둘 중에 하나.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털고 나간 것보다는 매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다시 한번 2395원까지 상승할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써니전자. 예, 써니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철수형이 이 대선을 목표로 나왔기 때문에 총선에는 출마하지 않고 사람들을 이렇게 자기 쪽으로 다 모은 상태에서 모두가 다 잘 되게 해주겠다. 이런 공약이 아니라, 예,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대선으로 가기 위한 그런 실크로드를 깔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총선에 출마 안 한다. 그래서 지금 실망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 더 뭐 상승을 하리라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 요 근처에서 좀 더 있던가 아니면 여기 61선